아, 인사해야 돼? 아씨. 안녕하세요, 백월입니다. 자, 오늘은 제 친구와 함께 성대모사를 해봤어요. 자, 맨 처음은 무디.
빛의 뜻을 섬기는
빛의 뜻을 섬기는 자의
제일 잘하는 거 찾아보죠. 없어? 자, 그럼 내가 하지.
안녕하시죠?
뭘 해야지?
짊어진
아, 이건 좀 아닌데.
바람처럼 스쳐가는 인연. 다음에 또 보자고.
아니야.
하늘에 별로 만들어주지.
하늘에 별로 만들어주지. 잠깐만, 들려나? 준비는 됐나? 이거랑 자,
별 볼 일 없는 전투구만. 덤벼볼 테냐?
덤벼볼 테냐?
내가 해볼게요.
덤벼볼 테냐?
덤벼볼 테. 아씨. 으아, 바람이 안 돼. 여포.
나를 대적할 자 누구냐?
나를 대적할 자 누구냐? 없어. 멜키르.
실험 성공.
실험 성공. 자, 크리스.
힘을 보여주마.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좀 아닌데. 그치?
드래곤은
아니, 스파이크 할 줄 알아.
심판의 시간이다.
심판의 시간이다. 같이 하면 어떡해?
방송이다.
같이 하자.
싫어.
아니, 됐어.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심판의 시간이다.
심판의 시간이다. 이번엔 제 친구.
심판의 시간이다.
심판의 시간이다.
실패다. 자, 크리스.
힘을 보여주마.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미안해. 자, 일반 영웅에 가서 이번에는 에반. 저부터 할게요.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실패. 풍연.
검극은 조화 속에 있다.
누가 먼저 하죠? 다시 해야 돼.
검극은 조화 속에 있다.
검극.
자, 녹스.
넌 이미 죽어있다.
결투장 일찍 결투장.
자, 이제 비담, 마지막으로 비담! 비담으로!
제가 할게요.
활은 해상같이, 화살은 깃털같이.
너무 길어요.
활은 해상같이, 화산 깃털같이. 자, 이번엔 비담의 각성 스킬 나타나라. 신령이요.
와, 멋있다.
자, 이제 결투장으로 갑시다. 각성세인, 리, 테오, 델론즈, 라이언을 들고 갑시다.
결투장에 세일.
자, 이렇게 대기 보이시죠? 전 그냥 그대로 할게요. 시작. 이번 판은 망했을 수도 있지만, 아, 이길 수도 있어요.
더욱 수행해야.
야, 이겼어요. 얘 이겼어요. 거의 이긴 거나 마찬가지인가?
아니에요.
귀신비기 성공의 실패.
준비는 됐나?
라이언이 캐리를 해줍니다. 여러분.
원, 터,
소리 그래요. 아이좀
자, 지금 상황은 이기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세인 죽고, 크리스 죽고, 클로에가 죽었습니다. 참, 리 각성 스킬 아니죠? 아, 이게 안 들어가요. 자, 각성 세인이 아니네요. 아, 라이언의 강풍참. 제가 발음 좀 그래서.
혓바닥 혓바닥
패도, 어? 혀가 짧아서 그럽니다. 이겼어요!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실패.
이겼습니다, 여러분. 한 명도 안 죽고 이겼습니다. 자, 이제 브론즈 2입니다, 여러분. 브론즈 와! 나의 덱을 제 덱이에요? 덱?
응.
진영 말하는 건가? 진영?
아니, 니 애들.
아, 애들. 자, 저는 각성 세인, 라이언, 아수라, 리나, 앨리스, 니아, 록, 헬레리아, 리테오, <laughs> 손오공, 델론즈, 에이스, 라이언 또 있네.
헬레.
비담, 클로에, 그림자, 그림자, 토시로, 토시라, 세바스찬, 암흑의 원소 2개, 빛의 원소 하나, 땅의 원소 하나, 불의 원소 하나입니다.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자, 이건 제 친구 거고요. 자, 풍요, <laughs> 니아, 제갈량, 니아, 스니퍼, 소교, 벨리카, 클로프, 발리스타, 암흑의 원소 2개, 실비아, 에반, 에반, 카린, 베스킨용, 땅의 원소, 에반, 로토, 자크, 자크, 라울, 롤, 나미, 사라, 벨라, 베인, 엘렌, 엘렌, 엘린, 바벨, 스모키, 로토, 스거크, 코크.